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칠십일 년생 돼지띠에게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드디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아주 특별한 달이 펼쳐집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따뜻한 기운이 흘러들어 막혔던 소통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걱정들이 눈 녹듯 사라지고 새로운 희망의 빛이 삶 속으로 스며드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흐름을 그냥 흘려보낸다면 정말 아까운 일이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과 성공, 배우자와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이 깊고 차분하게 자리 잡은 달입니다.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을 준비하는 흙의 에너지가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칠십일 년생 돼지띠에게는 이 흙의 안정된 기운이 물의 흐름과 만나 풍요로운 결실을 맺게 하는 매우 좋은 조합으로 작용합니다. 돼지띠는 본래 깊은 물처럼 넉넉하고 포용력 있는 마음을 타고난 분들입니다. 이번 달은 그 깊이가 더욱 진하게 드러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역할을 맡게 되는 흐름입니다. 흙과 물이 만나면 생명이 움트듯이 돼지띠의 내면에 있던 오랜 지혜와 경험이 이제는 밖으로 자연스럽게 표현되고 인정받는 그런 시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온함이 오랜만에 깊이 자리 잡게 되고 그로 인해 판단력과 결정력이 함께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마음 한편에 쌓였던 작은 불안이나 걱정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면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또렷하게 보이게 됩니다. 이는 흙의 기운이 돼지띠의 물 기운을 따뜻하게 감싸주기 때문에 생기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또한 주변에서 돼지띠의 신중함과 배려심을 높이 평가하고 중요한 일을 맡기거나 조언을 구하는 경우가 부쩍 많아지게 됩니다. 이는 곧 신뢰의 증거이며 금전적인 기회나 관계의 확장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멈추지 말고 꾸준히 자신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이 강한 달은 급하게 서두르는 것보다 한 걸음 한 걸음 차근차근 쌓아가는 그런 태도가 가장 큰 복을 불러오는 구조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끈기 있는 분들이지만 이번 달은 그 끈기를 조금만 더 발휘하면 예상치 못한 기회가 문을 두드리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정리하고 점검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오래된 서류나 계획을 다시 꺼내보고 놓쳤던 부분을 채우면 새로운 흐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표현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도움이 이제야 돌아와 따뜻한 말 한마디나 실질적인 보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이는 돼지띠가 그동안 쌓아온 선한 마음의 결실이며 우주의 순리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오래된 오해가 자연스럽게 풀리거나 더 깊은 신뢰가 형성되는 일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새로운 제안이나 모임의 초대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 지인이나 평소 신뢰하던 분이 어떤 이야기를 꺼낼 때 귀 기울여 듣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큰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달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에 관계에 집중하고 소통의 마음을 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관리나 자기 돌봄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놓치지 말아야 할 신호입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맑아지고 그래야 좋은 기회를 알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결정하려 하거나 주변의 조언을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돼지띠는 독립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함께 나누고 의견을 들어보는 것이 훨씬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급하게 결론을 내리거나 서두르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한 박자 쉬어가며 차분하게 생각하는 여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는 실수를 방지할 뿐 아니라 더 좋은 선택지를 발견하게 하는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달로 묵직하고 차분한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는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돼지띠는 본래 풍요와 복을 상징하는 띠로 넉넉하고 순수한 마음씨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달 소의 차분한 기운과 만나면서 평소보다 더 안정적이고 실속 있는 흐름 속에서 예상치 못한 재물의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특히 칠십일 년생 돼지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신뢰와 인연이 이 시기에 횡재의 형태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일월의 가장 큰 장점은 돼지띠가 지닌 포용력과 진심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이 전해지면서 물질적 보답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평소 베풀었던 작은 호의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이 시기에는 예상 밖의 선물이나 금전적 혜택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직장이나 사업에서도 본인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인정받아 보너스나 추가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평소 관계를 소홀히 했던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을 취하고 안부를 전하는 것입니다. 오랜 친구나 옛 동료와의 재회가 뜻밖의 사업 기회나 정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 정리와 청소를 통해 공간의 기운을 맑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묵은 물건을 정리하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면 그만큼 재물의 흐름도 원활해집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 투자했던 것이나 잊고 있던 것이 갑자기 가치를 발휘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예금이나 보험의 만기 혹은 부동산 관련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지인을 통해 알게 된 정보가 실질적인 이익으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으로부터 뜻밖의 경제적 도움이나 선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사람의 제안이나 권유입니다. 특히 믿을 만한 지인이 투자나 사업에 관해 조언을 건넬 때 귀담아 듣고 신중히 검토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우연히 마주친 옛 인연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줄 수 있으니 사소한 만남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몸의 건강 신호도 중요한데 컨디션이 좋아지고 활력이 느껴진다면 그때가 바로 움직여야 할 적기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부리거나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한 번에 큰 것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누군가 급하게 결정을 요구할 때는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생각한 뒤 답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있는 것이 이 시기 가장 큰 지혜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겨울의 마지막 기운이 머무는 시기로 차가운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때입니다. 이 달은 쌓이고 모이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며 겉으로 드러나기보다는 안으로 채워지는 흐름이 우세합니다. 돼지띠는 원래 풍요와 저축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이번 달의 땅 기운은 칠십일 년생 돼지띠에게 특히 재물을 모으고 안정적으로 쌓아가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시기입니다. 올해 전체를 이끄는 붉은 말의 기운은 활동성과 변화를 상징하지만 일월의 소 기운은 그 변화를 차분하게 받아들이고 실속 있게 준비하도록 이끌어줍니다. 마치 넓은 들판에 씨앗을 심기 전 땅을 단단히 다지는 과정처럼 이 시기는 준비의 달입니다. 칠십일 년생 돼지띠에게 이번 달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공들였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확실한 수입이 들어오거나 오래된 빚이 정리되는 등 마음 편해지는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지난 시간 동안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의 결과이며 그 열매가 이제 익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믿음을 얻게 되는 시기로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제안이나 협력 요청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안들은 당장 큰 이득처럼 보이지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든든한 기반이 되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땅의 기운은 차곡차곡 쌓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이라도 저축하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이후 큰 재물로 돌아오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 있는 분들과의 연락을 이어가고 작은 정성이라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시기의 인간관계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앞으로의 기회와 연결되는 소중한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건강이 곧 재물의 근본이 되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과 따뜻한 음식으로 기운을 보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 칠십일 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소식이나 결과가 긍정적으로 풀리는 경험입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일에서 막혔던 부분이 서서히 풀리며 예상보다 순조롭게 진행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마음 따뜻해지는 지원이나 격려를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정신적으로 큰 힘이 되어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를 줍니다. 집안 분위기도 전반적으로 안정되고 평화로워지며 작은 일상 속에서 감사할 일들이 자주 생겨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전해지는 작은 정보나 우연한 만남입니다. 특히 예전에 알던 사람과의 재회나 지인의 소개로 이어지는 자리가 있다면 꼭 참석해보세요. 그 자리에서 나오는 이야기나 제안이 생각보다 큰 기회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평소 관심 두지 않았던 분야에서 새로운 수입원이 될 만한 힌트를 얻을 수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귀 기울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집 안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잊고 있던 귀중품이나 쓸모 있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결정하거나 서두르는 마음가짐입니다. 땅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천천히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르고 확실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큰 금액이 오가는 일이나 투자 관련 제안이 들어온다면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의 조언을 구한 뒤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고 느껴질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재물을 지키는 길이며 작은 불편함도 미리 살피고 따뜻하게 보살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일월 칠십일 년생 돼지띠에게는 숫자 삼과 팔이 특별한 의미를 지닌 행운의 숫자로 작용합니다. 먼저 숫자 삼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서 돼지띠가 지닌 풍요로움의 기운과 만나면 작은 씨앗이 싹을 틀듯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펼쳐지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땅의 기운이 강한 시기라서 차근차근 쌓아온 노력이 비로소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숫자 삼은 그 결실을 더욱 빠르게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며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오래된 인연을 통한 금전적 도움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숫자 팔은 순환과 풍요를 상징하는 숫자로서 돼지띠의 본래 성향과 아주 잘 맞는 에너지입니다. 이번 일월은 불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달이기 때문에 돼지띠에게는 안정감 속에서 재물이 차곡차곡 모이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숫자 팔은 그 흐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며 저축이나 투자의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금전적인 협력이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특별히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물질적 풍요가 동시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일월은 그 베품이 고스란히 복으로 되돌아오는 아주 특별한 시기입니다. 땅의 기운이 강한 이달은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열매를 거두는 법칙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작은 친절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생각지도 못한 기회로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특히 칠십일 년생 돼지띠는 이제 인생의 경험이 충분히 쌓인 나이이기 때문에 젊은 시절과는 다르게 사람을 보는 눈과 기회를 판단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난 시기입니다. 이번 일월은 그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로서 과거에 쌓아온 인연들이 다시 한번 소중한 자산이 되어 돌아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오래된 친구나 동료로부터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전에 도와줬던 분이 은혜를 갚으려는 마음으로 좋은 제안을 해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집안의 기운이 매우 안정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돼지띠는 가정을 무척 소중히 여기는 성향인데 이번 일월은 가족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면서 그 안정된 마음이 일과 금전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좋은 판단을 내릴 수 있고 좋은 판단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법입니다. 이달 실천하면 좋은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건강을 챙기거나 마음의 여유를 찾는 일이 결국 금전운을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잡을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작은 나눔을 실천하면 그 에너지가 배가 되어 다시 돌아오는 아주 좋은 순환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일월은 흙의 기운이 깊고 묵직하게 자리 잡은 달입니다. 새해의 첫 달이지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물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이라 흙과 만나면 흐르던 물이 땅에 스며들어 단단한 기반을 만들어내는 구조가 됩니다. 이것은 마치 농부가 봄을 준비하듯이 지금 마음과 행동을 차분히 정리하면 앞으로 큰 결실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칠십일 년생 돼지띠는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많기에 이번 달의 흙 기운은 그 지혜를 더욱 깊이 있게 뿌리내리도록 도와줍니다. 이 시기에 가장 좋은 점은 돈과 관련된 기회가 멀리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에서 조용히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화려한 기회보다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흐름이 형성되며 그것이 오히려 더 크고 오래가는 복이 됩니다. 이달 돼지띠에게는 작은 수입이라도 규칙적으로 들어오는 흐름이 생기기 쉽고 그것을 잘 관리하고 저축하는 것만으로도 큰 안정감과 자신감이 생깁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어 금전적인 협력이나 도움을 제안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쌓아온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씨가 자연스럽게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색 돼지 저금통입니다. 황금색은 흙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번 달의 묵직한 에너지와 잘 어울립니다. 돼지 모양은 본인의 띠와 같아 자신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금통에 매일 작은 동전이라도 넣으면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금전운을 키우고 마음의 여유까지 함께 가져다 줍니다. 저금통은 집의 북쪽이나 거실 한가운데 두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옥으로 만든 작은 거북이 장식품입니다. 거북이는 느리지만 꾸준하게 앞으로 나아가며 오래 사는 동물로 장수와 안정을 상징합니다. 옥은 흙에서 나온 보석으로 이번 달의 흙 기운을 더욱 조화롭게 만들어주고 돼지띠의 물 기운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옥 개오부기는 책상이나 침대 옆에 두면 매일 보면서 차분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고 그 마음이 곧 금전적인 판단력과 안정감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옥 개오부기를 쓰다듬으며 마음을 가라앉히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갈색이나 베이지색 천으로 만든 작은 주머니입니다. 주머니 안에는 쌀이나 콩을 조금 넣어두세요. 쌀과 콩은 땅에서 자라는 곡식으로 흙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담고 있으며 풍요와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이 주머니를 지갑 안이나 가방 속에 넣고 다니면 외출할 때마다 금전운이 함께 따라다니며 작은 행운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또한 주머니를 만지면서 올해 이루고 싶은 작은 소망을 속으로 되뇌면 그 마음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힘이 더욱 강해집니다. 이 세 가지 용품 모두 이번 달의 흙 기운과 돼지띠의 물 기운을 조화롭게 연결해주며 금전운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물건과 실천을 통해 마음을 정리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모으는 과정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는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세가 가장 큰 복을 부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